안녕하세요, 장수맨주먹입니다. 아, 지금 전정들을 다 끝나셨을 텐데 좀 늦었네요, 업로드가. 아, 코엠 거 전동가위 언박싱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 지금 이게 약 십오만 원에 왔고요. 기본 구성입니다. 기본 구성. 다른 거 추가 안 하고 기본 구성. 설명서 이렇게 왔죠. 음, 옥편이 필요합니다. <laughs> 또? 어, 요번에는 기본 구성에 요게 딸려 들어왔네요. 이게 없어서 저는 샀어요. 천 원인가 주고 샀는데 요게 이렇게 딸려 들어왔어요. 음, 요 본체, 본체 하나, 배터리 두 개, 충전기, 정비 키트. 정비 키트에는 뭐 육각 렌치 사이즈별로 두 개 있고요. 이제 렌치, 렌치 여기 하나 맞는 거, 여기 하나 맞는 거 이렇게 있어요. 한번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충전이 돼 있을까 모르겠네요. 여기를 누르면 이 램프에 잔량이 표시가 되죠. 아, 지금 배터리가 없네요. 거의. 이, 이 상태에서 두 번 누르면 이렇게 벌어지고, 트리거를 한번 이렇게 조정을 하면 띠소리가 나면 좁아집니다. 안전장치. 근데 이게 별 의미가 없는 게 맨손이 닿아야 이렇게, 이렇게 돼요. 맨손이 닿아야. 이렇게 그냥 되고, 그리고 이 배터리, 아, 이 안전장치를 끌려면 전원을 한번 껐다가 이렇게 눌러요. 길게. 그러면 띠 소리가 나옵니다. 이렇게 하면 안전장치가 꺼진 거예요. 손이 닿아도 작동이 되죠. 다시 안전장치를 키, 키기 위해서는 똑같은 방법으로 사용하시면 돼요. 근데 우리가 전정할 때 맨손으로 안 하고 장갑을 끼고 하잖아요. 장갑을 끼고 지금 제가 지금 이게, 이걸 지금 두 개째 샀는데 아주 좋아요. 가격은 지금 십오만 원대로 이렇게 들어올게요. 십오만 오, 십오만 사천 원? 십오만 사천 원대로 이렇게 들어왔고요. 원래는 이 날을 대부분 하나, 한 세트를 이제 윗날 아랫날 이렇게 한 세트를 추가를 시켜서 이 사드리는 사람한테 보냈어요. 근데 이 날값이 추가가 만 원이었거든요. 추가가 만 원이었는데 지금 만 구천팔백 원으로 올랐어요. 만 구천팔백 원으로. 지금 이렇게 맨손으로 하면 만 구천팔백 원이고 이 배터리를 하나 추가를 하면 이만 오천 원이요. 배터리만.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추천드리는 게 이 날을 하나, 하나 추가로 구매를 하시고 사실 때 이 배터리도 하나 정도는 더 구매를 하시는 게 사용하시는데 훨씬 좋을 거예요. 뭐 절삭력이나 뭐 이제 무게감, 무게감은 좀 있는데 사용을 하시다 보면 하루 이틀 사용하시다 보면 이렇게 하면 이렇게 딱 다물어진 상태에서 꺼지고요. 사용을 하시다 보면 적응을 합니다. 웬만하면 적응을 하실 거예요. 웬만하면. 웬만하면 적응을 하시는데 단점은 지금 저희가 배터리를 사용을 하다 보면 처음에 왔을 때는 거의 오전을 써요. 오전, 오후 이렇게 사용을 하는데 지금 일하는 시간이 길어, 조금 길어졌는데 한 시간 길어졌는데 한겨울보다 지금 저는 한참 지금 전정 중이거든요. 그래서 지금 쓰고 있는데 저는 어차피 배터리가 다섯 개가 있으니까 막 돌아가면서 막 충전기도 두 개가 있고 그러니까 막 꽂으면서 막 하면 되는데 세 개 정도는 있어야 하루를 정도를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세 개 정도는. 그래서 이거를 배터리를 하나 추가 구성으로, 배터리하고 날 하나 정도는 추가 구성으로 구매를 하시는 게 아주 유리할 겁니다. 뭐 구매를 원하시면 지금 이게 어 인터넷에 보면 요 똑같은 모델이 구만 구천 원까지 나와 있는 게 있어요. 근데 얘 사고 얘 사고 얘 사고 얘 사고 날 사고 뭐 어쩌고 하다, 하다 보면 거의 이십만 원 돈이 돼요.
음, 그런 분, 그런 분들이 올려놓은 거 보면 이게 이만 팔천 원에서 삼만 원까지도 가더라고요. 삼만 원이 넘어가더라고요, 얘가 하나에. 그러니까 얘, 얘 본체만 구매를 하시면 구만 구천 원 막 이렇게 떠 있는 것도 있더라고요. 근데 거기에다가 택배비 플러스 뭐, 뭐 어쩌고저쩌고 하면은 제가 봤을 때는 이 여기서 지금 판매하시는 데서 사는 것이 가장 저렴하고, 뭐 내구성 문제는 저도 좀 많이 오래 써봐야 되겠지만 그래도 가격이 워낙에 지금 가성비가 좋다 보니까 저는 일 년만 잘 써도 이 가격이 나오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어요. 충전기가 조금 아쉬운데 그래도 이거 뭐, 뭐, 뭐 돼지코? 좌우전 이거 이백이십 볼트 꽂을 수 있는 걸 넣어줬네요. 요번에는 나는 없었는데 치사하게. 음. 이게 내게 아니라서 이것도 구매를 해달라 그래서 제가 해드린 겁니다. 이거 사실 처음에 살 때 이제 저랑 같이 일하는 동생이 사기 시작해갖고 그 동생이 거의 주문을 해주는데, 댓글을 남겨주시면 바로 전화번호, 이게 개인 주문 하시려면 뭐 승인번호 따야 되고 막 그렇더라고요. 근데 이게 최대의 단점, 지금 뭐 코로나 때문에도 더 늦지만 일반적일 때도 열흘 이상 보통 보름은 걸려요, 배송기간이. 그러다 보니까 이제 돈을 십오만 원이나 십오만 원, 이십만 원 돈 주고 이렇게 구매를 했는데 안 와. 그것도 건 한 이십 일 동안 안 와. 그러면 짜증나잖아요. 저희, 저희는 대한민국에서 사십만 원 주고 사면은 이게 보통 사십이만 원, 뭐 사십오만 원 사이에서 요 비슷한 모델로 뭐 좀 하드케이스 넣고 배터리 두 개, 뭐 국산 뭐 이렇게 하면 거의 똑같더라고요. 거의 똑같은 모델인데 그게 한 사십만 원 돈 하더라고요. 그거 사시는 것보다 저는 이거 두 개 사시는 게 훨씬 낫다고 생각을 해요. 왜냐면 배터리도 지금 네 개가, 네 개가 오죠. 그리고 나, 아, 아, 날은 추가 구성이니까. 날은, 날, 날도 좌우전 두 개가 오죠. 폰치도 두 개가 오죠. 그렇게 생각하시면은 그거 하나 쓸 때 이거 두 개 가지고 그거 하, 하나 쓸 내구성이 딸릴까요, 아마? 어, 안 딸릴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사용하는데 전혀 지장 없고. 아, 참. 제가 이게 사용하면서 하나 더 말씀드릴 게 있는데, 요 볼에다가, 이게, 이게 볼입니다. 볼. 요 볼에다가 기름을, 기름도 여기, 여기, 여기 쇠로 되어 있는 바늘 같은 게 있어요. 그럼 바늘 같은 걸로 이렇게 해서 꾹 눌러서 안에다, 안쪽에다 기름을 넣어줘야 돼요. 근데 이게 이 안쪽에 있는 기, 기름이 말라버리면 발열이 훨씬 더 심해지더라고요. 아무래도 기계다 보니까 발열이 된다는 것은 기계에 무리가 간다는 거거든요. 근데 이거 발열되는 것도 뭐 국산이나 뭐 스위스제나 뭐 독일제나 다 마찬가지더라고요. 저도 몇 개 더 써, 써봐서 전번 동영상에서 몇, 한두 개 정도 비교를 해드렸는데, 뭐 가장 중요한 건 가격. 가격대가 차이가 어마어마하죠. 열 배니까. 그것도 백오십만 원 보조 받아서 열 배니까. 근데 아무튼 뭐 제가 이거 광고를 찍는 게 아니라 워낙 싸고 가성비가 좋다 보니까 이게 소개를 시키려고 하는데, 저도 올해 이게 전정, 처음에 전정 중에 이렇게 만나, 만나서 일찍 못 알려드린 게 아쉽네요. 아무튼 올해는 안 산다 이러시는 분들이 몇 분 계신데 내년에 사지 뭐. 그런데 이게 가격이 계속 움직입니다. 가격이 계속 움직이다 보니까 날값도 지금 만 원에서 거의 이만 원대로 올랐죠. 만 구천팔백 원이니까. 아무튼 저렴할 때 하나 정도는 사, 사놓으시고 이렇게 사서 여름에도 뭐 도장지 정리할 때도 좀 쓰시고, 동계 때는 이제 동계 전정할 때 아주 유용하게 쓰셨으면 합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코엠 전동가위, 전동 전정가위 언박싱을 여기까지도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맨주먹이었습니다.